어제 이거 하는데 10번 튕기길래 짜증나가지고 서버 그냥 한국 서버 고정 박아버렸어요, 그냥.
제가 가방에 던진 거 여기 안에 가방을 서치해서 제가
네.
드세요. 빤스에 꼭 넣어요.
네. 뭐야, 이 비트코인이다.
그게 지금 당신 몸값보다 비쌉니다.
<laughs>
이거 30만 넘어요. 30만 넘어요.
10만 밖에 없거든요. <laughs> 와, 비싸다.
이거 30만 넘어요. 이거 인레드 없어서 30만, 상인한테 상인값으로 30만이거든요.
상인한테
네. 많이 비싸요.
팔면 되는 거지, 끝나고.
네, therapist한테 팔면 돼요.
테라피스. 맞아. 아까 여기도 아까 알려주셨는데 여기도 파밍한다고.
제가 이거 여기 처음 알려드렸지 않나? 지금 쓰고 있는 뚝배기 버리고 이거 쓰세요.
이거 버리고 요거.
이건 제가 챙겨놓고 있겠습니다.
테라피스가 그 약 파는 애죠? 약 재료들.
파는 애요. 뭔 소리까나, 어디 있는 걸까나. 어디서 열심히 도는데
아우, 역시 아직도 레벨 낮아가지고 모래 못 뛰어요, 전.
저는 맨날 커스텀 김치통 파밍하니까 그냥 대충 보고 알거든요. 하나 중간에 안 먹고 왔는데 여기 안쪽 파밍하세요.
여기 안쪽이요?
나 전부 다, 네, 다 파밍하세요. 파밍 없는 것 같으니까. 저격 scav 소리인데 저격 scav가 스부드 들고 왔나?
뭐 파밍할 게 어디 있지?
거기에 상자들 같은 거 다 열어서 파밍하면 돼요.
아, 네.
뭐 안 나왔어.
오우, 저격 소리 나는데요?
하나 팁 알려드린 이거 저격 scav 팁 알려드리려면은 총기 부품은 손잡이, 소음기 빼고 웬만해서 안 드시는 걸 추천해요.
아, 저격 scav.
값이 안 나오거든요.
네. 아까도 그거 들었었어요. 여기는 아까 여기서 죽었었는데 어제 여기서 놀다가 뭐 주점 어제 여기서 주섬주섬 하다가 야 앞쪽에서 죽었거든요.
여기서요? 여기는 빠르게 먹고 파밍하고 이동하는 거라.
여기 앞쪽 나무에서.
이 앞쪽에 스폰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죽었어요. 뭐 하다가.
대충 소리 안 들려서 파밍하는 거고 주유소 한번 checking하면서 갈게요.
네. 주유소 아까 깜빡깜빡거리는 거기잖아요. 빨간불로.
여기가 보스가 뜨는 장소이기도 해서.
여기가 보스.
아, 수류탄 가져오는 걸 자꾸 까먹어.
아니, 이런데 김치통이 있었단 말이야?
그렇던데 제가 첫날에
여기 지역을 스폰을 거의 안 해가지고 맨날 이쪽으로 안 와요.
안경 이거 쓰시죠?
잊어버렸죠.
안경 이거 쓰시죠?
안경.
뭐 있으세요?
네.
없으시네. 주유소 파밍 안 하고 갈게요 그냥.
네. 맞아, 여긴 기억난다. 전봇대 밑에. 전봇대? 전봇대가 아닌데? 아무튼.
이동할게요. 나온 게 없. 왜 이렇게 김치통이 맛이 없냐? 아, 이번 판 김치통은 참 맛이 없구만. 마음에 안 들어. 이거 여기만 외워도 돼요. 이 메가 김치통만. 사람 안 만나죠 지금.
네. 근데 항상 열로 스폰이 안 돼요, 전.
외워.
맨날 그 주변에만 태어나니까.
이게 외곽을 잘 따라가면은 유저를 잘 만나거든요.
네.
대신에 잘 안 만나가지고 잘 안 만나는데 대신에 그건 있어요. 약간 맛은 김치통 모르면은 맛이 없어요. 파밍을 못해요 많이.
아, 파밍 못하.
김치통을 안다 하면은 이렇게 외곽만 돌아서 파밍을 하면 되고요.
아, 여기가 기숙사인가요?
네, 나동이에요.
여기가? 여기 총소리 들리는데? 여기 안에.
아니에요.
여기 아닌가?
총소리 아니에요. 문 닫아요. 항상 건물 들어왔을 때는 문 닫아야 돼요.
아, 아, 네.
이게 뭐가 있다고 확인해서 여기가 물박 열쇠로 여세요.
여기요?
네.
어우. 어, 계속 깨졌다.
네. 네. 이 외곽을 파밍할 때 먹은 게 없다.
네.
나는 뭐라도 먹어야겠다 하면 저는 기숙사로 오는 편이고요.
기숙사.
네.
이게 뭐야, 이 인형 같은 거 뭐죠? 로드?
아, 그거 한 5만원 해요. 챙기세요.
어호.
그게 카파 컨테이너라고 재료인데, 카파컨 아마 처음엔 못 누르실 거거든요.
네. 네.
그러기 때문에 카파컨은 그냥 파는 걸 추천하고 있고, 카파컨 노리겠다, 난 고인물이 되고 싶다 이번 시즌에, 그러면은 모아두십시오.
아,
이렇게 금고 파밍을 하는 거예요 보통.
금고를.
네, 기숙사에는 금고가 제일 맛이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여기 더플백 터진 거죠? 그렇네. 옆에도 뭐 옆에 박스가 있어요.
어, 뭐야, 이거 못 봤네, 얘는.
여기도 열어야겠다. 아, 안 가져왔네 열쇠. 그럴 수 있지. 가동 한번 가볼까? 나쁠 거 없을 것 같은데. 싸움 조심. 싸울 수 있어요.
네. 네.
숨어 있어요. 숨어 있어, 건물에.
왜 안에 있어야겠다.
총 들 수도 있다. 1층에 파밍할 건 거의 없거든요. 그래서 보통 2층에 먹을 게 많은데 1층에 별로 없어요.
아, 1층에 없어요?
먹을 만한 게 많이 없어요.
아, 2층 가야 되는구나.
보통 2층에 많다 보시면 되고요. 제가 2층 파밍하고 있어서. 아우 놀래라.
뭐야, 왜 바로 차. 이 앞에 택시 아닌가? 그거 7,000원인가 주면 되는 거?
네, 택시 탈출 해보셨어요?
아니요, 보기만 했어요, 영상으로. 해본 적은 없어요.
한번 해보실래요? 그럼 이번에
근데 돈이 들지 않나요? 저거 7,000이나?
제가 있는데 저 돈 5만씩 들고 다니는데 가방 던져보세요.
5만이나? 네. ZZ.
도끼도 던져보세요.
이건 단축키 없나? 쫓겨버리는 건?
도끼 버리는 건 없어요.
아, 그래요?
네.
광학 조준경만, 아, 네, 알겠습니다. 근데 요즘 레식보다 이게 더 재밌어가지고 이걸 더 자주 하는 것 같아요, 요즘에. 네, 지금 11만?
현장
아, 그 시계 팔아서 겨우 얻은 거거든요. 시계랑 몇 개 주사기 팔아서. 근데 영상 보니까 이거 이총보다는 샷건이 좋다던데 뭐가 더 좋은가요? 153, 1, 153? 1133?
제가 쓰는 게 1호, 제가 쓰는 게 153이에요.
그거 달고 하는 게 좋다고 하던데 뉴비는?
근데
샷건이 한 방인가 두 방이라?
지금 못 구해요. 레벨 15 지금 상인한테도 못 구해요.
아, 이총. 아, 아, 이게 안 파는 거구나.
레벨 15 돼야 네. Scav가 들고 다니긴 하는데 scav 사냥 하던지 아니면은 드세요, 드세요.
아, 네.
잠깐만요. 가방 놔두세요.
아, 네. 아, 아, 그 옛날 영상이라 그런 거구나, 이거는, 이 총은.
챙기세요.
아, 네. 어제 그 샷건 들고 가다 잊어버렸는데.
한번 이 샷건이 초반에 쓰기가 참 좋긴 한데
보험은 들어놨는데, 누가 가져갈 수도 있고.
샷건 보통 안 가져가요.
아, 안 가져가요? 다행이다.
여기 돈 넣어보세요. 들어가는지.
네, 들어가요.
넣어요, 넣어요.
넣었어요.
네, 여기 옆에서 기다릴게요.
아, 50초나 기다려야 되는구나.
저는 택시값이 5,000원이 안 돼서 택시값이 되게 싼 편이거든요.
아, 뭐, 렙업 하면 싸지나요, 저것도?
아니요, 아니요. 우호도예요, 우호도. 펜스 우호도.
아, 펜스 우도.
네, 전 반대쪽에 있을게요.
아, 네.
이게 습격당할 수가 있는 거라서.
아, 이 소리 때문에 듣고 오는구나, 사람이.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닌가?
이쪽으로 지나가다가 유저가 저희를 보면 저희가 죽잖아요. 탈출하기 전에.
그렇죠.
택시 탈출할 때 옆에 있다가 한 10초 남았다 하실 때 움직이면 돼요. 한 지금쯤.
지금쯤.
네, 10초 남았다. 10초 남았죠?
네.
네, 이쯤에 미리 움직여놔도 돼요.
어. 아, 이렇게 탈출.
이렇게 하면 탈출이 됩니다. 이런 헬스,
기숙사면 열로 탈출하구나. 아.
여기 옆에 dead scav가 있어서 지금 dead scav 창고라고 불러요.
어, 맞아. 여기도 뭐 파밍하는 거야, 내 가방도.
그리고 보통 여기 스폰이면은 스폰이 물창고 쪽이거든요.
어, 맞아. 여기서 스폰해서 아까 탈출 처음 성공했어요. 여기서. 저 집에서.
여기가 유리창고라고 부릅니다.
아, 여기가 아니구나.
이런데 파밍은 여기가 제가 가끔 여긴 되게 파밍 많이 하거든요.
여기 파밍. 맞아. 아까 저도 여기 파밍 하려고 했었는데 누가 다 털어가가지고 그냥 갔는데.
보통은 다 털죠. 왜 안 털어요? 털고 있는 줄 알았는데.
컴퓨터요? 오, 컴퓨터 할 수 있는 거구나. PSU. 아, 뭐야, 얘는 또 조정이 안 달려있어.
이거 여기에 이거 쓰세요. 안경 쓰세요.
어, 앞쪽이다.
안경이 섬광 확률을 줄여주거든요. 섬광 지속 시간을.
아, 쓸모없는 게 아니구나, 이 안경이. 아니, 여기에 김치통 있었단 말이야?
있어요. 여기 제가 알려줬는데 여기도 있다고. 심지어 본인이 자글자글하게 해서 알려준 건데 기억 못하시네. 마음이 아파요.
이게 어쩔 수 없어요. 혼자 하다 보면 머리가 하얘져서 기억이 안 나요, 아무것도.
그리고 여기가 유리창고라가 불렀어요. 제가 파밍했던 곳을.
네.
그러면 여기를 옆에 있는 이 큰 회색깔 공장 여기를 롤렉스 창고라 불러요.
롤렉스 창고.
롤렉스가 스폰이 돼서 롤렉스 창고라 부르고요.
야, 여기
Scav 져요. 아이씨.
깜짝아.
Scav 새끼 놀래라. Scav인가 유령가. Scav 같거든요.
Scav지 않을까요?
Scav 확인해봐요.
네. 응? 권총 내가 가져가야지.
Scav였네.
네, scav에 dog tag이 없네요.
아씨, 놀래라. 사람 놀래키고 있어. 개같은 새끼. 저 오른쪽 계단 위에 있거든요.
오른쪽 계단 위요? 뭐야, 아무것도 없네. 그냥 가야지. 오른쪽 계단 위. 아, 여기.
여기를 크로마키 방이라 불러요.
아, 그때 와봤던 것 거기구나. 두 번인가.
크로마키가 있어서 크로마키 방이라 부르고요. 유탄 쏜다.
왜 아파.
아, 유탄을 쏘네.
여기 신골주에도 유탄 쏘는 거거든요, 이거. 저라고 다 담을 수 있는 가방이 아니에요, 지금.
파밍. 예, 일찍 가서 파밍하면 되겠지?
여기 회복킷 있네요, 카킷.
어, 회복템. 먼지부터 다 주워. 다음에 여기 올라가서
지금 수분 에너지 얼마예요?
63이랑 에너지 51이요.
안 매겨드려야겠네. 일로 와보실래요? 레이드 안에서 까드세요.
네.
전 커스텀을 레이드 안에서 까먹어서 항상 커스텀 오면은 템을 레이드 안에서 까먹어요. 그래서 안 챙겨옵니다.
아, 일부러.
챙겨다닐 필요가 없거든요. 그냥 먹으면 돼서. 게임에서 먹으면 되니까 이 게임에서
네.
레이드에서 먹으면 되는데 굳이 이거를 파밍해서 먹어야 되나.
아, 그런 거구나.
기다려보세요. 이것도 드세요. 이런 식으로 그냥 먹는 거 다 까먹으면서 파밍하는 거예요. 먹을 거 나오면.
아, 뭐 아까 먹으면서.
바닥에 우유 던져드린 거 먹었나요?
네, 주웠어요.
마셔요. 저까지 마시면 에너지 꽉 찰 거예요. 수분이 꽉 찰 거예요, 에너지하고.
아, 하나 갖고 왔네구나.
일로 이동할게요.
어, 네.
외곽 파밍하면서 이동할 거거든요.
네.
여기 공장이 거의 유저들이 보통 맨 마지막에 와요. 저쪽 신골주에 있던 애들이 마지막으로 오는 곳이고요, 보통.
마지막에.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걔네 오기 전에 다 털어먹고 빠르게 뛰면 돼요.
아, 빠르게 털고 튄다.
참고로 지금 제 가방 안에 30만 원어치가 있습니다. 대략.
벌써.
네. 이렇게만 털어도 30만 원이 뭐 벌려요.
오. 아, 맞아. 아까 여기도, 여기서 먹었네. 아까 템도.
꽉 차있긴 한데
여기였나? 저 끝이었나? 아무튼.
왜 버려. 지지가 좀 있네. 아씨, 나 왜 낑기냐 나는.
탈출만 좀 자주 하면 재밌게 하길 것 같은데.
탈출하는 거는 익혀야 돼요, 몸으로.
그러니,
어쩔 수 없어요. 여기도 있는 거 아시죠?
아, 여기 있구나. 아까 여기 놓치고 갔구나. 여기 못 봐가지고.
여기 먹을 거 없다. 보통 제가 챙기는 거는 한 칸에 10,000원 이상.
10,000원 이상.
그거 아니면 그냥 에이 똥이다 퇴퇴하면서 버리거든요. Scav 새끼 시끄럽네. 마스크 이거 쓰실래요?
네. 아니, 그만 굴러가. 어디 갔어?
온도계 이거 챙겨보세요. 판정 가방 정리하면 챙길 수 있거든요.
왜 안 주워지냐? 아, 저 주워진다.
가방 정리를 해야 돼요. 이것도 챙기시고.
어디야? 아, 여기 있다.
후순가 네, 음식 버려. Scav 새끼들 시끄러워서 안 되겠다. 너는 뒤져라.
<laughs>
너는 뒤지고.
아, 씨들아. 뒤져 그냥. Scav farming 하세요.
네.
Scav pack이다. 좀 큰 가방이 있네요, 이 친구.
큰 가방이에요?
네, 지금 들고 있는 것보다 큰 가방이 하나 있네요. 제 옆에 있는 친구가 비싼 가방이 좀 커요.
얘도 차키 줬다.
그 가방보다 이 옆에 있는 친구 가방이 더 커요.
아, 그래?
네.
잠깐만요. 총알 안 챙겼어. 얘 가방이 더 크구나. 아, 이 가방. 오, 아파라.
빼요, 빼요. 가방 못 챙겨왔죠.
네, 뭐 챙겼어야죠.
기다려봐요. Scav인데 저거.
이쪽에도 있었는데, 앞에?
기다려봐요.
지나갔는데. 네.
이거 던져놨어요. 여기 이건 제 가방이고요, 선생님.
아, 이제.
기다려봐요. 저 새끼들 다 죽이고 오게.
네.
시끄러워.
Патронов нет.
아따. 좀 멀리 있는데.
Эй, земляк, мы стрелять не хотим, мы...
아, 이렇게 많아, 내 앞에 scav가. 씨. 아, 아파. 치료해야 돼. 너무 아파. 팔이 나갔어.
Scav 친구들 겁나 시끄러워. 짜증나.
저 두 마리는 잡았거든요?
좋아요.
아, 또 있네?
좀 멀리 있어요.
네. 안 보여요, 제 앞에서.
아, 저기 있구나. 거기 계세요.
네. 다 잡은 건가? 아, 소리 안 내네요, 이제.
아니요. 한 마리 남았어요. 안에 뛰고 있는 거 저거든요.
네, 봤어요.
잡았다. 아, 잡았는데. 개 같은 새끼.
아싸, 스크스 총알 찾았다. 걔는, 네, 아까 뭐 없던데요, 초반이라?
반납템이에요.
여거요?
네.
수성카, 네.
내가 몇 마리 잡아야 되는 거냐. 아, 도로, 진짜. 아, 너무 많아서. 아이씨. 아, 마우스 눌렸어. 슬릭 어림도 없지. 아, slick을 기대해. 너, 이러지. 크크. 감히 slick을 기대하는 내가 바보지. 예. Scav 백팩 지금 메고 있는 사이즈가 기본적으로 들고 다니는 사이즈라 보면 돼요.
여 가방이요?
네, 그 기본 사이즈예요.
아, 이게 기본, 네.
그거 아니면 진짜 못 담아요. 근데 그것도 파밍하다 보면은 더 가방 컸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 거예요.
<laughs>
이거 중요해.
유적에도 뒤져 있네요.
보스인가?
아, 유저예요, 유저.
아, 유저.
대충 보면은 잡힙니다.
응? 어디 총소 나는데?
1차 좀 오래된 것 같은데 방금 죽인 건 아닌 것 같은데.
그러게요. 다 바뀌어져 있는데요?
방금 죽인 것 같진 않고. 근데 이런 식으로 외곽 타임하면서 돌면은 돈 벌고 퀘스트도 깨고 유저도 덜 만나고 scav는 잡으면서 경험치는 얻고. 씨발 어디 갔냐?
오호.
야, 어디 갔냐? 내 페이지를 건드려? 어디 갔냐? 아, 캐릭터가 죽으려 하네.
맞아. 어제 하면서 느꼈는데, 이 게임 권총 쓰기, 킬하기 편하더라고요. 권총 킬.
권총길이요? 나중에 지겹도록 할걸요?
어제 권총으로 사람 잡아가지고, 유저를. 13이었나, 14였나 그랬는데. 뉴비가 뉴비를 잡은 건가?
또 있네, scav. 히든에서 물이 나오면 좋고 토템 나와도 좋고. 아, 잡았나요?
네.
좋습니다.
또 있네요? 소리 나네.
멀어요. 가깝진 않아요.
난 내가 죽인 애 잡으러 가야겠다. 그 건너편이네요? 골조 쪽에?
조끼 얘 걸로 바꿔가실래요?
여기요?
네, 얘 거 조끼 크다.
됐다. 오, AK. AK 총 쏘기 편하더라고요.
이것 좀 드실래요?
이거요?
네, 이거 드시고 빤스에 그리즐리 하나 있죠. 그리즐리 좀 잠깐 줘보실래요?
네. 이거를 버리기.
출혈 때문에 지금 머리 피가 지금 없어서 머리 항상 다른 부위보다 머리하고 또락스 있죠, 흉부.
네.
여기는 항상 그걸 피를 풀로 채워놓는 게 제일 안전해요.
아, 이거 먹어야 되나? 이거 준 거?
아니요, 아니요. 드시지 마세요. 상인한테 팔라고 드린 거예요.
아, 상인을 팔 거구나. 오케이.
이거 가져가세요.
네.
빤스에 다시 드시고 빠르게 이동할게요.
네.
아까 약을 두 번을 먹었더니 두 번을 그거 개새 뭐야?
네?
뭔가 연사를 갈겼는데
두 발 갈긴 건 전데.
드르르르르 SM 소리였거든요.
저 뒤쪽, 다음 건너편 뒤쪽에.
네.
저는 딱 두 발 샀어요, AK로. 가져갈게. 이거 뒤에, 다음 뒤에 있다.
Scav 왜 이렇게 안 죽나 했더니 4클래스였어. 그러면 쉽게 안 죽을 만하다.
흰 눈 하나. 죽어, 씨발. 그만 나와, 그만.
Scav 몇 마리 만난 거야. 내가 다 죽였어. 퀘스트 다 깼겠다.
근데 못 죽이시잖아요.
예. 잘 못 죽여요.
잡으라고 하고 싶어도 못 죽이시잖아요.
아니, 이제 잘 잡음, 나름.
나름. 여기 여세요.
네. 맞아, 지난번 이거 하고 탈출을 못했던 것 같은데, 맨날.
탈출구 여기 앞이라서 이동할게요.
네.
Oh, shit! I'm hit! Oh, goddamn this shit! I'm fucking hurt!
안 돼, 스태미나가 없어.
이거 드시고 던진 거 드세요.
네.
참기름. 저것도 반납템이 있어요.
아, 이거 또, 네.
저 여기 이 상인은 안 털어서 애들이. 저희 풀 레이드 뛰고 있는 거예요. 이거 드시고
네.
일로 오셔서 여기다 가방 좀 던지세요.
아까 그 열쇠를 또 얻었네요? 지금 보니까.
그거 의외로 잘 나와요.
오호.
주머니의 공간 어떻게 돼요?
주머니 두 칸 남아요.
이거 챙기세요.
아니, 이런데 숨겨져 있네, 가방이.
어우, fucking shit. 네, 잡으세요.
어디 쪽에 있나요? 왼쪽인가?
제가
오른쪽인가?
이쪽 방향 쪽에 있어요. 저쪽 방향, 이쪽 방향. 색깔 쪽에는 하나 더 있었는데.
죽어 있는데?
발소리 하나 들렸는데.
어디 갔어, 얘? 아, 얘 scav 아까 탈출하기 전에 한 마리 잡긴 했는데. 이번에 안 나왔네?
발소리 나긴 했는데.
없네요?
저 멀리 있어요. 저 멀리. 제가 보는 뭐.
아, 근데 이걸 잡을 수 있나?
둘, scav 둘.
한 마리 누웠는데?
한 마리 죽었고요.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하나 더요?
네, 하나 더 있어요. 그 위치 그대로 있어요.
두 마리네요? 아야, 맞았어. 아파. 치료해.
죽기만 하면 돼요.
어, 오른쪽, 왼쪽 팔 나갔어.
아니, 치료 먼저, 치료 먼저. 수술 하기 전에 치료 먼저.
치료 먼저?
출혈 잡혀 있잖아요.
어, 네.
출혈 먼저 잡고 수술하세요.
7월 잡고,
항상. 그리즐리 모두 다 잡아줘요. 그리즐리 쓰세요, 그냥.
아,
네, 출혈 먼저 항상. 항상 출혈 먼저.
출혈 먼저.
이거 출혈 먼저 안 받으면은 수술해봤자 다시 또 수술해야 되거든요. 출혈 때문에.
아, 출혈 때문에
네. 그리고 흉부하고 머리는 체력 채워놓고 수술을 하셔야 됩니다.
채워놓고 수술하고.
아, 개 많네.
많아요?
좀 많은데요. 다 잡고 가실래요?
자꾸 가죠?
밑에 바로 앞에 있는 거 잡았어요.
네, 다리 하나 있는 잡았고.
그 밑에 있어요. 따라오세요.
네.
이 밑에 있거든요. 여기에 숨어서 이 밑에 있어요.
아, 예. 소리 나네요.
이 밑에 있는 애 잡으세요.
네.
밑에 있어요. 밑에 있어요. 밑에 있어요. 밑에 있는 애 잡으세요. 밑에 있는데.
왜 안 보이냐? 좀 더 내려가야 되나?
여기 있잖아요. 밑에도 있네요. 여기도.
네, 여기 위에 있는 애 잡을게요. 그냥.
밑에 있는 애 여기 있어요. 라이트 쪽에. 여기 있어요. 여기.
네. 아, 잠깐 총알이 없어, 왜?
한 없네요. 급 써서 좋아요.
공짜로 주는 총인데 총알이 없네.
Scav
실패했대요. 뭐지?
뭐가 뭘 실패해요?
몰라요. 갑자기 퀘스트 실패 떴던데? 일일 퀘스트 안 했나 보다.
이렇게 했을걸요? 위에 탈출이. 그래서 그냥 탈출하죠. 탈출구 바로 앞이니까.
네.
Scav 총 4마리인가 5마리 잡으셨을 것 같은데.
나쁘지 않네요.
한 마리인 줄 알고 한 마리 내가 잡아놔야겠다 했는데 좀 많았어.
전 아까 봤을 때 두 마리가 있었더라고요. 근데 더 있었다니, 그거 말고.
여기 붙으면 탈출이거든요.
네, 아까도 여기서 탈출했었어요. 운 좋게.
저는 지금 몸이 아작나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휴.
전 경상이라 떴네요. 와, scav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마리 잡았어요. 일곱 마리 잡았네?
7마리 7마리죠.
일곱 마리.